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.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육 절. 다니엘 팔 장 십사 절을 보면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성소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지극히 거룩한 곳으로 나아오십니다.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열 처녀의 비유를 소개하면서 이 사건을 신랑이 혼인식에 당도하는 장면으로 묘사했습니다. 천팔백사십사 년 여름과 가을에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기별이 선포되었습니다. 그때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로 대표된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. 한 부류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 부지런히 준비했다가 그분의 등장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자들이었습니다. 반면 다른 부류는 근심에 사로잡혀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진리의 이론에만 만족할 뿐 하나님의 은혜는 결핍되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. 비유 속에서 신랑이 도착하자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 신랑의 도착은 혼인식보다 먼저 있는 일입니다. 혼인식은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나라를 받으시는 사건을 상징합니다. 거룩한 성, 곧 그 나라의 수도요 얼굴인 새 예루살렘은 신부, 곧 어린 양의 아내로 불립니다. 천사는 요한에게 이리 오라, 내가 신부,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고 말했습니다. 선지자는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았다고 말합니다. 그러므로 신부란 거룩한 성을 대표하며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처녀들은 분명히 교회를 상징합니다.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하나님의 백성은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손님들입니다. 그들이 손님인 동시에 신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. 그리스도께서는 선지자 다니엘이 기록한 대로 하늘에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께로부터 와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으시는데 그때 그 나라의 수도 곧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새 예루살렘을 받으실 것입니다. 그분은 그 나라를 받으신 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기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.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육 절.